디지털 시대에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 특히 건강에 관련된 정보는 우리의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더욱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그러나 인터넷에는 잘못된 정보도 많아 그것을 분별하는 능력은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다. 이야기는 한번 친구들과의 대화로 시작된다. 오랜만에 만난 친구들은 각자 건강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한 친구가 최근 인터넷에서 본 정보로 인해 특정 비타민을 과도하게 섭취하게 되었는데 그것이 오히려 건강에 해를 끼쳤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했다. 그 말을 들은 다른 친구는 가족 중 누군가가 건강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믿고 큰 병을 앓게 된 이야기를 꺼냈다. 그것은 고혈압 환자를 위한 다이어트로 특정 식품을 과도하게 섭취하도록 권장했지만 실제로는 혈압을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은 온라인에서 정보를 소비할 때의 위험성을 깨달았다. 이제는 더 이상 단순히 검색 결과에 나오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 없다는 생각에 이르게 되었다. 그들은 결단을 내렸다. 각자 건강에 관한 중요한 정보들을 검토하고 그것이 진실인지 확인하는 과정을 함께 수행해보기로 했다. 우선 첫 번째 단계로 정보의 출처를 철저히 확인하기로 했다. 신뢰할 수 있는 공인된 기관이나 전문가의 정보만을 신뢰하기로 합의했다. 다음으로 그들은 여러 출처를 비교해보며 일관된 내용을 찾기로 했다. 단 하나의 웹사이트나 블로그에 의존하는 대신 그 내용이 여러 출처에서 동일하게 인정받고 있는지 확인하기로 한 것이다. 또한 그들은 팩트체크 웹사이트를 이용하여 정보를 검증하는 방법을 배우기로 했다. 이를 통해 잘못된 정보가 어떻게 퍼지는지를 분석할 수 있게 되었다. 나아가 그들은 정보의 배경과 맥락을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예를 들어 특정 연구 결과가 단기적인 것인지 어떤 범위와 대상을 대상으로 한 것인지 등 여러 측면을 고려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노력은 천천히 성과를 나타냈다. 잘못된 건강 정보를 걸러내는 능력이 향상되었고 서로의 경험을 공유하며 더 나은 판단력을 가지게 되었다. 그들의 진실 탐사는 건강한 생활을 위한 필수 조건이었음을 깨달았고 그것이 그들의 삶에 큰 변화를 주었다. 이렇게 친구들은 인터넷이라는 넓고 복잡한 세상에서 건강과 관련된 정보를 다루는 법을 배웠다. 그 과정에서 정보의 신뢰성을 판별하는 눈을 키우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들의 발견을 나눴다. 이 경험은 건강을 지키는 것뿐만 아니라 정보화 시대를 살아가는 이들에게 매우 소중한 교훈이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마을에 모두가 건강한 삶을 꿈꾸는 사람들이 있었다. 이 마을의 사람들은 오랜 기간 이어져 온 전통적인 방법으로 건강을 지키고자 노력했지만 더 효율적인 방법을 찾기 위해 현대적 접근법을 탐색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면역력에 주목했다. 면역력은 우리 몸이 질병과 싸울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하며 강한 면역력을 유지하면 다양한 감염병을 예방할 수 있다는 사실은 모두 알고 있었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면역력을 높일 수 있을지 막막했기에 마을의 현명한 노인에게 조언을 구했다. 노인은 마을 회관에서 건강 세미나를 열어 마을 사람들에게 면역력을 높이는 데 유익한 다섯 가지 영양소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 영양소는 비타민씨였다. 노인은 비타민씨는 가장 친숙한 항산화제로 면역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감염을 예방하는 데 핵심 역할을 한다 고 말했다. 그는 마을 사람들에게 감귤류 과일, 브로콜리, 딸기 등을 많이 섭취하라고 권장했다. 두 번째로는 비타민 D가 있었다. 노인은 햇빛 비타민으로 불리는 비타민 D는 백혈구의 기능을 돕고 면역 반응을 조절하여 바이러스의 침입을 막아준다 고 강조하며 시간을 내어 햇볕을 쬐거나 비타민 D가 풍부한 생선이나 계란을 섭취하라고 조언했다. 다음은 아연이었다. 노인은 아연은 면역세포의 발달과 기능에 필수적이며 결핍 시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다 고 설명했다. 이를 위해 그는 해산물, 육류, 콩류를 먹으라고 추천했다. 네 번째 영양소는 셀레늄으로 이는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신체 방어 체계를 보강하는 역할을 한다. 노인은 셀레늄이 많은 호두, 브라질넛, 곡물을 식단에 포함시키라고 제안했다.
마지막으로 노인은 오메가 삼 지방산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오메가 삼은 염증을 감소시키고 면역세포의 활동을 높여준다. 라며 그는 이 지방산을 충분히 얻기 위해 생선 또는 아마씨 등을 포함한 식단을 유지하라고 권장했다. 세미나가 끝난 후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각자의 식단을 돌아보며 어떻게 더 건강한 음식을 선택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누었다. 그 후 마을은 다양한 지역 사회 프로그램을 통해 영양소를 쉽게 얻을 수 있는 요리법을 공유하고 장터를 열어 신선한 재료를 판매하는 등 더욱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갔다. 결국 마을은 면역력이 강화된 건강 공동체로 변모해갔고 그 변화로 인해 유행하던 감기조차도 쉽게 이겨낼 수 있게 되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깨달은 사람들은 더욱 건강한 방식으로 생활하며 행복한 마을을 이루어갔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어느 마을에 지연이라는 여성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피로감에 시달렸고 어떤 날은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어려웠습니다. 의사에게 가보기도 했지만 특별한 병명은 나오지 않았고 지연은 만성피로 증후군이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방법이 별로 없다는 말을 듣고 실망한 지연은 자기만의 방법을 찾기로 결심합니다. 그녀는 여러 책을 읽어보고 인터넷에서 수많은 정보를 검색하면서 식이요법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루 세 끼를 체계적으로 먹었지만 지연은 식사 시간을 유동적으로 바꿔가며 어떤 식단이 자신에게 맞는지 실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그녀는 설탕 섭취를 줄이기로 했습니다. 아침에는 주로 과일과 견과류, 요거트를 먹고 점심에는 채소 중심의 식사를 하였습니다. 저녁에는 가볍게 수프나 샐러드를 먹으며 소화를 돕는 음료를 마셨습니다. 처음 며칠간은 별다른 효과가 없었지만 강한 설탕 중독에서 벗어나면서 그녀의 몸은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설탕을 자연 대체 감미료로 바꿨습니다. 꿀, 아가베 시럽 등으로 단맛을 유지하면서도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그때부터 서서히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아침 루틴에 크로노 영양학을 도입하였습니다. 아침에 가장 많은 영양소가 포함된 식사를 하고 저녁으로 갈수록 식사량을 줄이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는 몸의 자연적인 호르몬 사이클을 따르는 방식으로 체내 리듬과 동기화하여 피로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녹차와 허브차를 꾸준히 마시면서 항산화 물질을 제공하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조금씩 쌓이면서 그녀의 피로감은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지연은 몸의 에너지가 돌아오는 것을 느꼈고 다시 활기찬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지연의 이야기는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변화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주어 만성 피로로 고생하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식이요법은 모두가 느끼는 만성 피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하나의 길임을 증명했습니다. 결국 지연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웹사이트와 블로그를 만들어 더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식이요법으로 해결하는 만성피로 증후군은 이제 단순한 개인의 경험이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생활 습관을 바꿀 수 있다는 희망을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사람들은 매일의 식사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종종 간과하곤 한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건강이 크게 좌우될 수 있다. 지금부터 소개할 아홉 가지 측면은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준다. 첫째, 매일 일정한 시간에 식사를 하는 습관은 우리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체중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 아침 식사를 거르는 사람들은 종종 점심이나 저녁에 과식하게 되고 이는 체내 인슐린 수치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더욱이 매일 아침을 잘 챙겨 먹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더욱 에너제틱하다. 둘째, 매일 먹는 음식의 종류는 우리의 면역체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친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자주 섭취하는 것은 감기와 같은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나 발효식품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장건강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한다. 셋째, 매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는 것은 소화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곡물, 곡류, 채소, 과일에는 대개 많은 양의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넷째, 매일 물 섭취량을 잘 조절하는 것은 신체의 각종 대사 활동에 필수적이다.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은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체내 독소를 배출하며 전반적인 에너지 레벨을 높이는 데도 기여한다. 다섯째, 그래도 가끔씩은 우리의 입맛을 당기는 건강하지 않은 음식들을 먹게 될 때가 있다. 그러나 이러한 음식들로 식단이 채워지면 트랜스 지방과 과도한 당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심혈관 질환의 위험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 여섯째, 지나치게 짠 음식을 매일 먹으면 혈압을 높일 수 있으며 이는 심장질환이나 뇌졸중 등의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다. 이런 이유로 간장을 대체해 저염 간장이나 천연 간장을 사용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할 것이다. 일곱째, 매일 식사에 단백질을 적절히 포함시키는 것은 근육을 유지하고 체력을 높이는 데 필수적이다. 육류, 생선, 두부, 콩, 계란 등 다양한 단백질 공급원을 골고루 섭취하면 신체 구성 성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여덟째, 다양한 색상의 과일과 채소를 매일 먹으면 비타민과 미네랄을 고르게 섭취할 수 있다. 각각의 색은 특정 영양소가 풍부하다는 것을 의미하며 이는 우리의 건강을 다방면에서 향상시킬 수 있다. 마지막으로 매일 규칙적으로 적당한 양의 음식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다. 과식은 소화를 방해하고 비만 및 기타 대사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 결국 매일 먹는 습관은 단순히 몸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건강과 직결되어 있다. 올바른 식습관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으며 그 효과는 우리 몸과 마음의 건강을 통해 나타날 것이다.